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될 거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냥. 음. 예, 레벨작을 해야죠. 예. 레벨작을 먼저 해도 상관없어. 근데 레벨작을 이제 야생에서 돌아다니면서 레벨작을 하면 또 많이 아, 안 오를 뿐더러, 레벨작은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모아놓은 경험사탕 엑스라지 그걸 여태 쓰는 거예요. 엑스라지 여태 쓰고 이상한 사탕을 먹이는 거야. 근데 고렙 때는 이상한 사탕을 먹이는 게 낫고 저렙 때는 경험 사탕을 먹이는 게 훨씬 나아요. 왜냐면 몇 개만 먹여도 막 레벨이 몇십씩 오르거든. 근데 막 레벨이 팔십육 이럴 때는 엑스라지를 먹여도 레벨이 어차피 하나밖에 안 올라요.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이상한 사탕을 먹이는 게 나은 거지. 자, 한번 볼까요? 자, 내가 어차피 느지느를 키울 생각이 있었거든요. 느지느. 자, 느지느. 느지느는 엑스라지 쓰기 좀 아까워. 살짝. 스물다섯 개만 먹이면 되죠. 이상한 사탕. 스물다섯 개를 한번 사러 가볼게. 비피가 많기 때문에 사러 가볼게요. 스물다섯 개만 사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요즘 이제 이 레벨 백짜리 찍느라 좀 그 이상한 사탕이랑 경험 사탕을 좀 많이 써서 그렇고 그동안 쓴 적이 없으면 많이 남아있을 거야. 그러면 이걸 스물다섯 개만 사볼게요. 자, 샀어요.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되냐면 슈시티 배틀타워 있는 곳으로 가요. 네, 야생에서 사용 안 하면 쓸데없는 스탯이 안 붙어요. 트레이너랑 싸우는 것도 붙을 수도 있어. 자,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 자, 느지느가 느지느가 공격 스킬을 일단 쓰는지 알아봐야 돼. 왜냐면 자, 여기서 선택지가 갈리거든요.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하면 돼요. 저처럼. 봐봐요. 제가 지금 카프 느지느를 키우잖아요. 그럼 카프 느지느 샘플, 뭐 소드 카프 느지느 샘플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봐요. 그래서 얘가 육 브이가 필요한지 오 브이가 필요한지 알아봐야 돼. 파도타기, 문포스, 도발, 명상. 얘는 물리공격 스킬은 따로 안 쓰는 것 같아. 가끔씩 특수몬인데 공격 스킬을 가끔 쓰는 애들이 있어요. 음, 얘는 오브이다, 오브이. 자, 오브이니까 자, 그럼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방금 카프 느지느 샘플을 봤는데 카프 느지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거 먼저 설명할게요. 제가 스토리를 다 깼기 때문에 심판이라는 기능이 생겨서 원래는 느지느가 이렇게 나와 있어야 돼. 이렇게 나와 있어야 정상인데 심판이라는 기능을 얻어서 이렇게 지금 에이치피가 최고인지 상당히 좋다인지 별로인지 적당하다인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뭐 훌륭하다도 있어. 근데 보니까 지금 에이치피부터 방어 그리고 특방은 최고예요. 근데 특공이랑 스피드가 하자가 있어. 그쵸? 성격도 하자가 있어. 자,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 지금 저희가 필요한 게 특공이죠. 공격은 내가 사실 최고를 바라지 않는데 최고가 찍혀있어. 이럴 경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얘를 다시 뽑을 수가 없잖아. 알깔기를 할 수 없잖아. 근데 왜 공격을 안 쓰더라도 왜 공격이 최고이면 안 돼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거는 속임수라는 기술 때문에 그래. 속임수. 요 기술. 상대의 힘을 이용한다. 싸우고 있는 상대의 공격이 높을수록 데미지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물리공격몬한테는 속임수라는 기술을 쓰면 상대가 피가 되게 많이 달아요. 위력도 굉장히 높아, 높은 기술이어가지고 상대가 막 극보정으로 공격력이 되게 높은 뭐 에이스번 같은 애들이다. 그러면 내가 그걸 약간 카운터 칠 수 있는 기술인 거야. 내가 그렇게 공격력이 센 놈이 아니어도 속임수를 쓰면 상대가 피가 엄청 많이 달아. 상대 공격력이 엄청 높아가지고. 그러니까 상대 공격력을 이용해서 치는 기술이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로 돌아가서 자, 느지느가 특공을 쓸 거잖아요? 특공몬이야. 근데 특공몬이면 어차피 물리공격 기술을 안 쓸 건데 물리공격이 쓸데없이 최고야. 그렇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상대가 속임수를 썼을 때 좀 많이 아프겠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그런 걸 덜 아프게 맞는 게 중요하잖아요. 만약에 한 끗 차이로 질 수도 있잖아. 물론 엄청 큰 차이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만약에 진짜 그 한 끗 차이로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 저런 걸 개체값이라고 하거든요. 최고 최고 상당히 좋다 적당하다. 저거는 수치로 따지면 영부터 삼십일까지 있어요. 영부터 삼십일. 영이 별로, 삼십일이 최고인데 좀 큰 차이잖아. 영하고 삼십일은. 근데 별로면 속임수 데미지는 거의 들어오지가 않는데 최고면 좀 많이 들어올 거란 말이야. 근데 내가 물리몬이면 어쩔 수 없이 최고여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다 치고, 특공몬은 어차피 물리공격 쓰지도 않을 건데 쓸데없이 최고야. 그러면 당연히 안 좋겠죠. 근데 가끔씩 특공몬인데도 불구하고 저거 최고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씩. 어, 보통은 잘 안 그런데 제가 최근에 뽑은 삼삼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겁쟁이거든요. 특공형이야. 근데 지금 육 브이죠 이거. 얘는 오 브이인데 얘는 육 브이. 최고가 여섯 개인 거를 육 브이라고 해요. 얘가 왜 육 브이냐면 다 특수공격인데 유턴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유턴이라는 기술이 때리면서 교체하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술을 조금이라도 세게 때리기 위해서 육 브이를 쓴 거야. 근데 만약에 유턴이라는 기술을 안 쓴다? 그러면 당연히 육 브이를 쓸 이유가 없죠. 오 브이를 쓰는 게 훨씬 좋겠죠. 그러니까 얘가 배울 수 있는 기술 중에 특공 기술이면서 때리고 교체하는 기술이 없어요. 유일하게 때리고 빠지는 기술 유턴을 배울 수 있는데 그게 물리 공격이기 때문에 공격도 포함해서 육 브이로 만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예외적인 케이스가 있어요. 예, 보통은 특공형이면 공격 빼고 오 브이, 물리몬이면 특공 빼고 오 브이 이런 식으로 만든다 이거죠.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특공형은 이제 뭐 오브이가 좋다 치고, 자, 물공몬이야. 물공몬 육 브이 뽑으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속임수는 물리공격을 이용하는 기술이지 특공을 이용하는 기술은 아니거든. 써도 돼요. 근데 육 브이가 뽑는 게 노가다가 좀 오래 걸려. 정신건강에 안 좋거든. 그러니까 괜히 사서 고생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오 브이 뽑으면 되는데 육 브이를 괜히 뽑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물리몬인데 육 브이를 쓰는 경우는 약간 이런 경우, 이것도 살짝 예외적인 케이스인데, 자, 마기라스가 지금 보면 고집이죠. 얘, 얘 지금 육 브이란 말이야. 오 브이를 써도 되는데 육 브이란 말이야. 왜 그러냐면, 자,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 보면 물리 공격이 있어. 근데 하나만 특수 공격이 있죠. 화염방사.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어? 화염방사 말고 어, 예, 불꽃펀치 쓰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얘가 당연히 성격도 그렇고 어, 원래 종족값 자체도 물리 공격이 세니까 어, 데미지로 보면 당연히 불꽃펀치가 더 좋지 않을까? 예, 맞아요. 불꽃펀치가 더 세요. 데미지로 따지면. 근데 왜 화염방사를 채용하는 거냐면, 이거는 이제 실전몬의 흐름을 봐야 되는데 실전몬 중에 좀 자주 나오는 애가 있어. 자주 나오는 애 중에 마기라스에 되게 약점이 될 만한 애가 있거든요. 너트령 여자친구 많이 봤죠? 여자친구가 일 티어란 말이야. 거의 일, 지금 뭐 일 티어인지 이 티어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의 일 티어야 그냥. 이 친구는 정말 많이 나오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풀이랑 강철이어가지고 그 마기라스가 굉장히 사기 포켓몬인데도 불구하고 이기기가 어려워요. 근데 왜 이기기가 어렵냐? 이 너트령이 물리마기로 쓴단 말이야. attacker가 아니고 물리마기로 써. 뭔 소리냐면 얘는 노력치를 체력이랑 방어에다가 몰빵을 찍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물리몬이 나왔을 때 그 상대로 유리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애가 물리마귀란 말이야. 당연히 상대가 특수몬이 나오면 얘는 뭐 그냥 쓰레기가 되겠죠. 근데 이제 마기라스 같은 애가 아무리 나와도 얘는 물리마귀야. 근데 얘가 특성이 보면 철가시야. 자신과 접촉한 상대에게 철가시로 데미지를 준다. 접촉이라는 거는 물리 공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도구 중에 울퉁불퉁 맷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보통 껴 얘가. 울퉁불퉁 맷도 접촉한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특성이랑 시너지가 붙는 거지. 그러면 데미지가 개많이 달아요. 물리몬이 얘를 때렸을 때 얘는 물리막이어가지고 데미지도 별로 안 다는데 오히려 상대한테 돌아오는 반사 데미지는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롤로 따지면 사기판 가시갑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 그 안전모자 같이 생긴 거. 예, 안전모. 그게 철가시랑 똑같은 특성이란 말이야. 근데 이거랑 시너지를 입어가지고 얘를 때리면 얘가 다는 데미지에 비해서 나는 엄청 많이 단단 말이야. 그냥 때리다가 내가 죽어. 그래서 이제 마기라스가 불꽃 공격을 하면 얘 약점을 네 배로 때릴 수 있어. 풀이고 강철이기 때문에 불이면 풀에도 두 배고 강철에도 두 배야. 근데 문제는 물리 공격으로 때리면 내가 데미지가 달잖아. 내가 데미지가 너무 많이 달아. 그래서 조금 위력은 살짝 떨어질지 몰라도 화염방사를 쓰는 거예요. 화염방사. 이해가 되셨죠? 근데 그 화염방사를 데미지가 위력이 딸려서 얘를 한 번에 못 잡을 거를 만약에 걱정할 수 있는데, 걱정 안 해도 되는 거는 다이맥스를 치면 그 위력을 보완시킬 수 있어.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불꽃펀치로 얘를 때리는 게 더 셀 것 같잖아. 그건 내 쪽만 생각했을 때 그렇고, 너틀형이 물리마귀지 특수마귀가 아니기 때문에 특수공격은 맞으면 픽하고 쓰러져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애들로 비교했을 때는 불꽃펀치가 더 세겠지만 너틀형한테 화염방사하면 얘는 그냥 녹아버려요. 그냥 원콤. 다이맥스 치지 않아도 그냥 원콤. 얘는 물리마귀이기 때문에. 얘는 특수마귀가 아니고 물리마귀이기 때문에 내가 특수공격을 했잖아. 그럼 나는 얘 철가시랑 울퉁불퉁맷 데미지도 무시하고 얘한테 데미지를 훨씬 많이 줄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공격이기 때문에 일부러 예외적으로 얘 너트령을 의식해서 마기라스가 특수공격에 육 브이가 찍혀있는 거예요. 화염방사 하나 때문에. 이해가 되셨죠? 그냥 편하게 오 브이로 만들고 불꽃펀치 쓰는 게 다른 친구들한테는 훨씬 세요. 그러니까 허를 찌르는 플레이지. 얘도 그래요. 드래펄트. 드래펄트도 오 브이를 많이 쓰는데 육 브이를 쓰는 경우도 있어. 왜냐면 드래펄트가 보면 지금 극보정돼 있죠? 물리몬이니까. 되게 웃긴 게 여기 하나만 불대문자야. 이래서 육 브이예요. 얘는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해도 데미지가 잘 나오는 애예요. 왜냐면 얘는 애초에 드래펄트가 사기 포켓몬이잖아요. 종족값 자체가 특수공격이랑 물리공격 둘 다 엄청 높아요. 그래서 얘는 쌍두형으로도 샘플이 나와. 쌍두형. 그래서 아예 이런 경우도 있어. 그냥 물리공격이랑 특수공격이랑 반반씩 섞어놓고 여기 노력치 보정을 특공 공격 반반씩 나눠가지고 극보정하는 거야. 약간 그런 경우도 있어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럼 아까로 돌아가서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공격을 피해서 오브이를 찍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미 제가 찍기도 전에 카프느지느가 이미 공격이 물리 공격이 최고가 돼 있죠. 이럴 경우에는 은왕관을 먹이나 금왕관을 먹이나 똑같아요. 근데 은왕관은 이제 하나씩 내가 원하는 거를 선택해가지고 원하는 거 뭐 특공을 최고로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은왕관 하나가 소비가 되는 거고, 특공하고 스피드 둘 다 높이겠다. 그럼 은왕관 두 개가 소비가 되는 거예요.
금왕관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만 먹이면 모든 여섯 개의 개체값이 다 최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제가 어차피 금왕관이 더 개수가 지금 남아 돌잖아요. 그냥 금왕관을 먹이면 돼요. 근데 뭐야, 대단한 특훈을 레벨이 칠십오인 애들한테는 먹일 수가 없어요. 레벨 백을 찍어야 돼. 그래서 이게 좀 골치 아프다는 거야. 내가 만약에 스토리 깰 때 키우던 애를 실전몬으로 만들고 싶어. 그럼 일단 레벨 백을 찍어야 돼요. 그래서 직접 보여드리려고 이상한 사탕을 샀거든요. 이상한 사탕 스물다섯 개를 먹여. 자, 레벨 백으로 올랐다. 자, 이제 대단한 특훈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느지느가 가능해요. 그쵸? 그쵸? 육 브이 만들 거면 그냥 금왕관을 먹이는 게 낫죠. 근데 금왕관이 은왕관보다 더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한두 개 정도 채워가지고 될 정도 양이면 그냥 은왕관을 먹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근데 뭐 세 개, 네 개 이상으로 넘어간다. 그러면 금왕관이 낫죠. 그래서 저는 금왕관이 남아 돌기 때문에 저는 사치를 좀 부릴게요. 금왕관을 먹일게요. 자, 특훈. 이렇게. 자, 그러면 요렇게 변하게 돼요. 자, 느지느가 단련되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단련되었다는 최고랑 똑같아요. 그냥, 그냥 똑같아. 근데 무슨 차이냐면 최고는 나중에 알을 깠을 때 유전이 돼요. 그 최고가 유전이 돼요. 근데 단련된 거는 유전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회용으로 만들 용이면 단련시키나 알을 까서 최고로 만드나 상관없는 건데, 내가 만약에 음, 좋은 육 브이 개체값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친구가 야, 나도 좀 좋은 개체값 그거 하나 알 뽑아서 주면 안 돼? 했을 때는 최고인 애들만 물려서 줄 수가 있고, 내가 만약에 이렇게 단련시킨 애들은 알 까서 줘도 단련시킨 거는 유전되지 않는다. 그 전 거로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전 거. 그리고 카프 느지느 같은 경우는 초전설은 아니지만 어차피 얘는 전설이기 때문에 알을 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단련시키는 방법밖에 없는 거야. 어차피 어차피 일회용으로밖에 못 쓰는 애인 거야 얘는. 그래서 단련시켰는데 보니까 성격이 거지 같네. 그쵸?